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블루힐부동산 아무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포시 양촌읍 양곡리 구래동 한강신도시가 인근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곡초등학교 옆에 위치한 토지로 대곶 아이씨까지 오 분, 장기동 한강신도시까지 십오 분, 김포 구도심까지는 이십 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김포 구도심, 한강신도시, 대곶, 강화까지 도로 사정이 좋아 근린생활시설이나 제조업소들이 들어서고 있는 지역으로 인기 있는 입지이므로 영상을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토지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매각 대상이 되는 토지 면적은 전체 이천이백사십팔 평 가운데 이 차선 도로인 양곡로와 접한 부분으로 임야의 중앙부에 있는 묘지 인근까지 분할 매각의 대상이 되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임야 및 전 그리고 대로서 구성이 되어 있고 정확한 경계의 모양은 분할 측량으로 토지 모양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땅 모양은 영상에서 점선 표시한 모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 위에는 나무가 심어져 있고 가꾸지 않아 풀이 무성한 상태입니다. 이 땅의 소유주는 외국에 살고 있으며 삼십여 년 전에 상속으로 물려받은 땅으로 개인적으로 현금이 필요하여 팔기로 내놓은 물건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및 자연녹지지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방향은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으로 뻗어 있어 건물을 지어 배치하기에 좋은 방향입니다. 한 가지 특징적인 점은 오늘 토지 옆에 유치원과 양곡초등학교가 있어서 토지 이용 계획상 상대 보호구역 및 절대 보호구역이라는 점 아울러 말씀드립니다. 이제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양곡 우회도로 사거리가 위치한 토지입니다. 따라서 차량 이동 여건이 매우 양호합니다. 또 양곡리 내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었거나 내년과 내후년까지 새로이 아파트 단지가 조성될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제 도로교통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인데 양곡 우회도로로 바로 진입할 수 있어서 구래동을 거쳐 인천 검단 방향과 김포 방향 김포 한강도로로 바로 접근할 수 있어 서울 마곡지구와 올림픽대로로 연결되는 도로 여건 양호한 위치의 토지입니다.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대곶 아이씨까지는 오 분, 장기동 한강신도시까지 십오 분, 김포 구도심까지는 이십 분 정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현재의 화면은 오늘 토지의 중앙 부분에 분묘 삼 기가 자리 잡고 있는 영상입니다. 이 분묘는 매각이 진행되면 이장을 할 것으로 소유주는 의사를 표시하였습니다. 다음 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으면서 거래 대상이 되는 대지에 있는 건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지목이 대로서 두 채의 무허가 상태의 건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토지주의 설명에 따르면 무허가 건물주와 명도 문제를 이미 해결했다고 합니다. 매수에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이라면 산지 전용 부담금, 토지개발비, 건축비, 세금 등 비용상의 문제에 직면하시겠지만 오늘 매물을 중심으로 반경 오백 미터 내에 양곡 우회 도로를 따라 각종 근린생활시설과 제조장이 줄기차게 들어서는 것으로 보아서는 오늘 매물이 양곡리 외부의 토지에 비해서 입지적으로 더 나으면 나았지 못하지 않은 토지 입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가치뿐만 아니라 미래의 가치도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는 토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토지 거래 가격은 평당 사백만 원, 팔백 평 거래 가격은 삼십이억 원으로 매도 가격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계속 확장 발전 중에 있는 양촌읍 양곡리 토지를 눈여겨보시고 오늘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